예, 안녕하십니까. 경기도 에이아이 도민강사 서병훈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나는 강사다 일 기 과정을 통해서 하는 동안에 영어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. 제가 영어 프레젠테이션을 해본 적이 없어서 사실 포기할까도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보자. 그래서 또 그게 가능했던 건 그때 이제 제가 저희가 이제 나는 강사다를 통해 제가 나는 강사다를 통해서 여러 가지 그 ChatGPT나 Gamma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하는 방안들을 배우고 있어서 그 안에 이제 프레젠테이션 제작이나 또 이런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었거든요. 그것을 또 이제 언어로 번역하는 것들, 뭐 다들 마찬가지겠지만 저도 영어 공부를 뭐 꾸준히는 했지만 영어 울렁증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이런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하면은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도전을 했고, 예, 결과는, 결과가 좋아서 제가 이렇게 좀 더 이제 안정적인 직장으로 이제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이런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부분들이 업무 효율이나 그런 부분이랑 같이 어떤 중장년의 재교육과 예, 재취업에도 도움이 된다는 부분들을 좀 공유를 드리고 싶었고, 그리고 어떤 영어 프레젠테이션이나 이런 것들의 기회가 생기셨을 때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 발표를 준비를 했습니다. 예, 제목은 초급자를 위한 ChatGPT Gamma 활용 영어 프레젠테이션 제작입니다. 예, 정말 초급자를 위한 내용이라 누구든 하실 수 있습니다. 예, 발표 목적입니다. 예, 간단합니다. 한글 피피티는 다들 아마 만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한국 피피티를 이제 영어 피피티로 번안을 하는 거고요. 또 발표를 하게 되면은 그 피피티를 보고 읽는 것이 아니라 영어 발표 스크립트가 필요한데요. 이 스크립트를 만드는 것도 아주 수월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다양한 면접이나 이제 이런 데에서는 마지막 이제 큐 앤 에이가 있게 되는데요. 영어로 어떤 예상 질문과 모범 답변을 통해서 달달 외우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런 세 가지, 한글 피피티를 영어 피피티로 변환하는 것, 영어 발표 스크립트를 작성하는 것, 영어 큐 앤 에이를 준비하는 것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. 예, 전체 프로세스입니다. 예, 아까 말씀드렸던 그 내용들이고요. 먼저 한글 피피티를 영어 피피티로 번역을 하는 부분입니다. 예, 가-, 최대한 이제 쉽게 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툴들을 사용하지 않고 ChatGPT와 Gamma만 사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만 하셔도 실제 해보니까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예, ChatGPT를 통해 그 스크립트나 한글 피피티를 업로드하고 영어로 번역 요청을 하면 됩니다. 예, 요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중에 Gamma로 작성하실 때 그 언어를 영어로 선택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때 이제 영어에 대해서 그 맥락을 고려해서 아주 훌륭한 수준의 번역이 가능하고요. 제가 이제 요 스크립트를 가지고 저도 처음이니까 영어 전문으로 하시는 전문가에게 여쭤봤는데, 아, 요 정도면은 요 내용이나 번역된 부분들이 아주 훌륭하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. 어떤 용어적인 일관성도 유지를 해주고요. 예, 두 번째로는 Gamma 등을 활용해서 피피티로 만드시면 됩니다. 그 ChatGPT를 통해서도 이제 피피티를 만들어 줄 수는 있는데요. 이게 약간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어려운 게 있습니다. 그래서 Gamma를 통해서 아까 만들었던 한글 피피티 내용, 영문 피피티 내용을 업로드를 하시고 그대로 해가지고 디자인을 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사실 변환 언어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에 한글 피피티가 잘 만들어 있으시면 그대로 Gamma를 통해서 영어 피피티로 만드셔도 괜찮습니다. 예, 디자인의 일관성이 보장되고요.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제가 초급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정말 빠른 변환 속도입니다. 뭐 한 이 분, 삼 분 정도면 바로 피피티가 괜찮은 정도의 수준의 디자인의 피피티가 나오고요. 그렇습니다. 무엇보다 이제 빠른 변환 속도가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예, 실제 변환 사례입니다. 변환 전에 이렇게 됐었고, 변환 후의 슬라이드를 적당한 문장을 맞춰서 해주고요. 그리고 나중에 이제 발표하실 때를 위해서 뭐 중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좀 쉬운 표현을 써달라고 한다든지 그런 것도 제안하는 것이 가능합니다. 예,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저희가 실제 이제 발표를 위해서 영어 발표 이제 스크립트 작성을 해야 되는데요. 예, 피피티만 그대로 보고 읽는 것이 아마 좀 그런 것들은 좋은 평가를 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실제 이제 내가 발표할 내용들에 대해서 스크립트를 따로 만드실 텐데요. 이 부분이 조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이 부분에서 시간이 좀 많이 들였는데요. 예, 초급과 중급, 예, 고급은 좀 나중에 얘기하고 초급과 중급 정도를 생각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저는 초급이어서 처음에 이제 저렇게 했습니다. ChatGPT에 그 아까 만들었던 영어 피피티를 올려주고 여기에 맞는 십오 분 분량의 발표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줘 라고 하니까 아, 정말 저 놀랐습니다. 훌륭합니다. 그래서 이제 너무 훌륭해서 이 내용을 가지고 달달 외우려고 해봤습니다. 근데 이 언어들이 너무 훌륭하다 보니까 제가 쓰는 초급 영어와 맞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너무 고민을 하다가 영어 전문가한테 한번 발표를 하면서 이제 물어봤습니다. 저한테 이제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달달 외우는 방법이 하나가 있을 것 같고, 달달 외우면은 좀 뭐 발표는 가능하겠지만 시간도 정말 많이 소요가 되고, 그게 제가 보통 쓰는 표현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어떤 제가 원하는 느낌이 전달될지 그런 부분에 한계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제가 이제 영어로 한번 발표를 하고 그 영어 전문가에게 요 정도면은 제가 한번 말을 해보고, 말을 해보고 피피티, 그 ChatGPT에는 약간 교정을 부탁하는 게 두 번째 중급 단계인데요. 그래서 어느 쪽이 좋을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. 아마 그 영어 전문가께서 꿈과 희망을 아마 저한테 주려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정도는 아닌데, 아, 그 정도면 그래도 오 점 만점에 한 삼 점에서 사 점 정도는 되시는 것 같습니다. 라고 말씀하셔서 꿈과 희망을 주셔서 제가 두 번째 저는 이제 중급 단계로 진행을 했습니다. 그것은 어떤 방법이었냐면요. 제가 실제로 영어로 발표를 하는 것을 녹음을 해서 그 ChatGPT에, 근데 제가 말하는 것에 오류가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ChatGPT에 교정을 요청을 해서 이 문장을 다듬어 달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제가 기존에 쓰던 언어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암기하기도 쉬웠고, 그렇게 제가 원하는 맥락도 어느 정도 잘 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또 영어로 처음에 내가 발표하는 것 자체가 조금 어렵다라고 하면 초급 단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초급 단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영어 피피티를 ChatGPT에 올려주고 뭐 십오 분 정도의 발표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줘 라고 한 다음에 근데 거기에 이렇게 필요한 부분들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. 내가 영어 수준이 초급이기 때문에 뭐 초등학생도 발표할 수, 초등학생 수준의 영어도 발표할 수 있는 정도의 문구로 만들어줘 라고 하면 좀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. 그럼 그 다음엔 달달 외우는 겁니다. 예, 달달 외우시면 되고요. 예, 그래서 그런 초급 단계는 ChatGPT한테 초안을 만들어 달라고 해서 외우는 방법이 있고요. 중급 단계는 내가 약간 그래도 영어를 약간 틀리더라도 발표할 수 있는 정도는 된다라고 하면 그 내용들을 이제 녹음을 하셔서 ChatGPT의 문맥이나 오류를 다듬어 달라고 해서 하면 외우는 시간은 훨씬 수월합니다. 예, 요것들은 정확 그 본인의 영어 수준에 맞춰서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고급 단계는 어떤 유창성과 발음 교정까지 포함해서 완벽한 스크립트를 완성하는 방법인데요. 예, 이 부분은 기회가 된다면 다음 강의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스크립트 생성 사례입니다. 어떤 저희가 이제 간단한, 정말 이제 왼쪽에 있던 간단한 스크립트를 오른쪽에 전문적인 뭐 학술 세미나나 그런 데서 발표할 수 있는 표현으로 다듬어 줬고요.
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스텝은 영어 큐 앤 에이 준비입니다. 이 부분도 정말 간단합니다. 그 아까 이번에는 아까 만들었던 영어 PPT 그리고 아까 만드셨던 영어 스크립트를 기반으로 해서 그 영어 큐 앤 에이를 뭐 열 개, 스무 개 큐 앤 에이를 만들어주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제시해줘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어떤 난이도에 맞춰서 뭐 만들어 달라고 기초부터 고급까지 그 발표하셔야 되는 대상에 맞춰서 어떤 뭐 면접 심사위원 전문가들 대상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니면 학생들 대상으로 하실 수도 있고 그 어떤 강의하시는 주제에 따라서는 뭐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뭐 초등학생들이 질문할 만한 질문 열 가지와 그거에 대한 답변을 제시해줘. 이런 식으로 하면 정말 간단합니다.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. 예, 여기도 이제 예상 질문을 이렇게 모범 답, 예상 질문과 모범 답변을 만들어 줬던 내용입니다. 예, 이렇게만 좀 연습하시면 왼쪽에 있는 사진처럼 당당하게, 아, 저렇게 한 손에, <laughs> 한 손을 저기 주머니에 넣는 거는 웬만한 자신감이 없으면 이제 하기 어려운데요. 저렇게 하실 수도 있다라고 ChatGPT가 생각을 해서 이것도 이제 Gamma로 만들었는데요. Gamma에서 이렇게 저 그림을 찾아서 넣은 것 같습니다. 예, 결론과 기대 효과입니다. 예, 에이아이 파트너십. 저희의 부족한 부분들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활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는 최고의 파트너고요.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 뭐 다양한 툴들이 있지만 요새는 워낙 그 프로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 있고요. 내가 필요한 부분들의 품질을 향상할 수 있고, 물론 뭐 다양한 아시는 것처럼 전문 툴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도 그때 되게 짧은 시간에 두 개의 피피티, 두 개의 다른 영어 발표와 그리고 이제 그 한글 발표를 한 일주일 정도 동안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요. 그거를 그래도 가능했던 거는 생성형 인공지능이 ChatGPT와 이제 Gamma를 통해서 이 시간을, 발표 준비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미래의 프레젠테이션은 에이아이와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 강의를 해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경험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, 저도 이제 영어로 강의자, 영어로 자료를 만들어 보고 영어로 프레젠테이션 하는 것은 처음 경험이었거든요. 물론 뭐 중학교 때부터 영어 공부를 뭐 누구나 그랬듯이 많이 쭉 하긴 했었지만, 또 이런 좋은 기회에서 또 좋은, 운이 좋게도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다른 언어로 프레젠테이션 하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잘 활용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바람으로 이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밑에 이제 ChatGPT를 활용한 영어 프레젠테이션 제작으로 글로벌 무대에서도 자신감 있게 소통하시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